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네, 비제이 퀴즈컵 삼삼삼 엠씨를 맡은 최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엠씨를 맡은 비제이 지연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씨를 맡은 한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 회에 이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몇 달 만이죠? 지난 퀴즈컵이?
한글날 때 하고 네, 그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뒤로 처음인 것 같아요. 신 것도 없고 그냥 사람들이 부르는데 혼돈이 좀 있길래 네네네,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지연으로 바꿨습니다.
어, 몇, 네. 지연으로. 좋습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지연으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출신, 어, 감독, 배우 감독 출신이죠. 훈훈한 외모와 달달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일본 여행 넘버원 방송 비제이 민성!
와, 이분을 여기서 뵙게 되네요.
자, 이어서는 우리 연잉 씨가 소개해 주세요.
네.
여기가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번째 들어가기 전에 나는 오늘 삼백만 원을 받는다면 특별한 공약을 가지고 나왔다고 하신 분이 있으면 우리 지연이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우리 민성님은 네, 앞으로 예, 마이크를 좀 드리, 앞으로 좀 나오시면요. 삼백만 원을 받으시면 어디에 쓰신다고요?
네네. 고아원에 전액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아원에 전에 기부를 하신다라고.
네. 네네네.
뭐 많이 있잖아요. 사실 뭐 도움 줘야 될 곳이.
아, 그쵸.
근데 고아원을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네, 예.
그냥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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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식 방송인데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어, 어,
예,
이
예.
예.
내주신 주관식 문제입니다. 송전 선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전력선 상부에 있는 금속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와, 어렵다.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시청자 내가 바람바람님의 문제죠.
네, 주관식입니다. 어.
금속선의 이름이요.
송전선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전력선 상부에 있는 어...
네. 또 하나 적으셨고요. 단한양 선만 적어놓고 있습니다.
아하.
선이 아닐 수도 있겠죠? 정답은 무엇인가요?
정답은요? 가공지선입니다.
와, 가공지선.
가공지선! 와, 이렇게 되면 휘빙 탈락이고요.
자,
이경민 탈락, 던치 탈락, 최하얀 탈락.
단한양님, 준성님, 영미님 탈락. 아, 민성님도 탈락.
와, 뭐야 뭐야.
헉, 잠시만요.
민성이 형 탈락이에요?
다, 다 탈락했어요.
잠깐만, 뭐가 틀린 거예요?
가공지선인데 가전지선이라고.
아, 아까 여기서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아, 탈락은 탈락입니다. すごいですよ. 아, すごいすごい.
아, すごい. 本 当にすごい.
자리로 자리로.
기모찌.
아, <laughs> 기분이 기분이 좋으시군요.
어.
자, 그리고 누가 휴대폰을 두고 가셨는데, 예, 휴대폰.
아, 와.
마지막 파이널 문제입니다. 아프리노님께서 내주신 주관식 문제입니다. 일정 연령이 되면 임금을 삭감하는 대신 근로자의 정년을 보장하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임금 피크제입니다.
임금 피크제 정답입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의 우승자는 공동 우승 파투 앤 진스투 축하드립니다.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いたします。